안녕하세요. 비타코인 이 팀장입니다. 오늘은 폴리곤 코인 관련해서 최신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겠습니다. 저희 비타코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또 유료방에서 사기 당하신 분들이나 현재 보유 중이신 종목 또한 무료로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 매일 종목 리딩 및 관점 공유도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 링크 통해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진행하고 있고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며 또 지금 시장은 누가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가져가냐에 따라 내 돈이 수익과 손실의 경계를 오가는 시장입니다. 불안한 시장 속에서 제대로 알고 투자해야 투기가 아닌 투자이므로 가치 있는 정보, 신속한 정보력을 통해 내 돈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폴리곤의 공동 설립자인 JNT 카나디가 6년 임기에서 사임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네트워크의 기본 암호화폐 matic이 이 결정에 영향을 받을지 여부는 사용자들 사이에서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고, 카나니는 소셜미디어 계정을 공유하면서 새로운 목표에 집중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공동 설립자 산딥 네이왈은 카나디의 게시물에 다음과 같이 응답했는데요. 폴리곤에서 이 특별한 여정에 더 오랫동안 함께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라며 네이발의 입장을 밝혔고, 한편 네트워크 계열사인 폴리곤 랩스의 최고 법률 책임자인 마크 보이로는 지난 7월 CEO로 승진했으며 Ryan Watt 회장은 자문직에서 사임했습니다. 이러한 모든 변화는 matic의 소유자를 걱정했는데 네트워크가 로컬 암호화폐 버전이기 때문에 matic 코인 가격이 개발에 영향을 받을지 궁금했고, matic은 현재 뉴스에 영향을 받지 않고 있으며 이달 초부터 고정된 0.55달러에서 0.58달러 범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을 보자면 폴리곤 가격은 고래 이적 이후 최고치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폴리곤은 고래가 최근 몇 개월 이후 matic을 전송했을 때 비정상적으로 큰 홀더 활동이 급증했고 37M matic 달러는 고래 PoS에서 3년 전 지갑으로 옮겨졌으며 이는 나머지 시가총액 자산의 가격이 약간 4% 상승한 것과 일치했습니다. 폴리곤 네트워크 단일 거래 중 가장 큰 규모인데 센티멘트에 따르면 37.4만 개의 matic이 고래 PoS 주소에서 10년 된 지갑으로 이동했으며 인투더블럭의 on-chain 데이터도 고래 활동이 크게 증가했음을 확인시켜줬습니다. 폴리곤은 대규모 거래량이 411.7% 급증했으며 89만 45만 달러의 가치가 이동했고 인투더블럭은 대규모 거래를 10만 달러 이상의 이체로 정의합니다. 거래량이 많으면 특정 날짜에 고래와 기관 플레이어가 거래한 전체 금액을 알 수 있으며 급증은 더 높은 매수 또는 매수 활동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matic은 지난 3시간 동안 95.24% 상승한 0.592달러를 기록했고 지난 17일 동안 토큰은 28% 상승했습니다. 폴리곤은 지지선을 기록한 이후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데 이 상승은 상당한 장벽을 제거했으며 이는 최근 몇 주 동안 matic 가격을 방해했고 오늘 세션에서 달러의 최고치로 절정에 달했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폴리곤의 최신 이슈들을 같이 한번 체크해 보았고, 폴리곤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폴리곤은 빠른 블록 생성 속도를 가지고 있어서 거래 처리 속도가 빠르며 사용자들이 실시간으로 거래를 수행하고 DApp과 상호작용하는 데 유용합니다. 네트워크에서 거래 수수료를 지불하는 데 사용되고 이더리움에 비해 더 낮은 수수료를 제공하며 사용자들은 블록체인 기반 서비스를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폴리곤은 개발자들을 위한 도구와 자원을 제공하여 커뮤니티를 확대시키고 개발자들이 새로운 프로젝트를 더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되며 다중체인 아키텍처를 개선하고 확장하며 더 많은 transaction 처리 능력과 블록체인 확장성 문제에 도움이 됩니다. 또 폴리곤은 다른 블록체인 프로젝트 및 기업과 협력하고 파트너십을 형성하여 협력을 통해 네트워크는 더 큰 생태계와 상호 운용성을 만들어낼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matic 토큰은 약 760원으로 거래가 되고 있으며 시가총액은 약 7조 3012억 원으로 측정되고 있습니다. 폴리곤은 계속 지켜주던 상승 추세선을 아래로 깨뜨리고 쌍바닥을 만들어준 뒤 저항으로 바뀌어버린 저항선 밑에 머무르고 있는 상황으로 보이는데, 장단기적으로 봐도 현재 시세가 메리트가 있는 위치로 보이고 저항선을 돌파 후 눌리는 포인트가 더 좋은 자리로 볼 수 있으며 단기 상승 흐름을 충분히 만들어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현재 자리가 중요해 보이고 상승 모멘텀은 충분히 갖고 있어서 지금부터 준비하시면 향후 장기적으로나 단기적으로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저희 비타코인은 투자자분들이 보다 나은 판단을 할 수 있게 누구보다 빠르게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금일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폴리곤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와 실시간으로 빠르게 소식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있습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유료방 사기 당하신 분들이나 종목 보유 중이신 분들 모두 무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 링크 통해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누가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가져가냐에 따라 내 돈이 수익과 손실의 경계를 오고 가는 시장입니다. 불안한 시장 속에서 제대로 알고 투자해야 투기가 아닌 투자이므로 가치 있는 정보, 신속한 정보력을 통해 내 돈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비타코인 구독자분들 모두 신중한 투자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